네, 여러분. 예, 지금 이게 디벨로퍼들이 하는 정치자금을 정치권에 뿌리는 방법인데 라고 제가 얘기를 하면서 그냥 얘기를 해드릴게요. 여러분, 입찰 있잖아요. 입찰을 할 때 뭐를 하죠, 여러분? 벌떼 입찰을 합니다. 왜냐면 벌떼 입찰을 하면은 내가 유재일이야. 근데 유재일이 회사를 제, 제일이 원, 제일이 투, 제일이 쓰리, 제일이 원, 투, 쓰리 합체하면 입찰을 따낸다네. 이건 메칸더 부인 노래 잘 기억은 안 나지만 가사가 생각나서 <laughs> 이렇게 했는데, 이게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일명 벌떼 입찰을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? 법대, 벌떼 입찰을 하려고 업체를 여러 개 만들어 놨어요. 그러면 여러분, 저 정치인한테 내가 오천만 원을 후원을 하고 싶어. 그런데 아, 법정으로 법적 최고액은 오백만 원이 한도야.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, 여러분? 유재일 원, 유재일 투, 유재일 쓰리 벌떼 입찰할 때 썼던 그 법인들로 이렇게 주면 되잖아. 그렇죠? 그것도 이렇게 하면은 자기 업체들 하면 티나니까, 야, 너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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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몇 명이 몇 명이 모여가지고 이걸 클러스터 이렇게 덩어리를 만들어서 벌떼 입찰을 하는 몇몇 디벨로퍼들이 모여가지고, 어, developer and 업체들이 모여가지고 정치 후원금을 돌리면, 그러면은 오백만 원이 오천만 원이 될 수도 있겠죠. 이게 소분이 된 거잖아요. 일억을 스무 명이 소분하면 되잖아. 그렇죠? 갑자기, 에, 갑자기 이런 얘기 듣다 보니까는, 그렇죠? 등에 식은땀이 나지 않나요? 전, 전해철 의원님? <laughs> 어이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우, 내가 뭘, 뭘 한다고 이러지? 아, 어, 뭐 이런 식이죠. 이게 근데 이거는 제가 얘기를 하면서 그게 국, 근데 이게 갑자기 이러다가 국민의힘 사람들이 아, 저 새끼 저거 개소리 하네 이럴 수도 있어서, 왜냐면 민주당만 그랬겠어라고 싶은 구석이 있는 얘기니까, 이 얘기가. 그러니까 여러분, 이 부동산 하시는 그 디벨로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렇게 업체 벌떼 입찰하시는 분들, 그리고 그 깡패 여러분 뭐 이런 분들이 아 이렇게 이렇게 유령업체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. 그건 그렇잖아요, 여러분. 그래도 오백 정도 후, 후원을 내려고 하면 회사가 매출도 있고 수익도 있고 좀 이런 법이야. 근데 우리나라는 여러분 있잖아요. 삼성전자도 오백만 원 낼 수 있는 법인, 응? 음, 유재일이 가지고 있는 조그만 중소기업도 오백만 원 낼 수 있는 법. 이게, 이게 선거법이 있잖아요. 매, 그 법인의 매출액이 얼마고 이런 수익이 얼마고 이런 디테일까지 따지진 않거든. 이게 대한민국 선거법의 맹점이지. <laughs> 이게 대한민국 선거법의, 선거법, 정치자금법의 맹점이야. 이렇게 만들어 놓다 보니, 어, 있잖아요. 유령업체 많은 인간들이 정치판에, 유령업체 여러 개 관리하는 인간들이 정치판에 자기 힘을 투사하고 그러기가 너무 좋게 돼 있다는 얘기죠. 너무 깔끔 떨다가, 어, 깡패판, 깡패판, 사이비 종교판, 음, 이렇게 만들어 버렸다. 어, 예, 정치판을. 자, 아마 정치자금법은 대폭 손을 봐야 될 겁니다, 여러분.